부모님이나 친구들의 반응은 어떠셨나요?
아, 부모님의 반대가 좀 심했죠. 먼지 날리는 그런 직업을 하냐, 몸에도 안 좋고 깨끗하게 컴퓨터 앞에서 일하면 되는 건데, 하지만 저는 저희 꿈이 있었기 때문에.
I know that you're afraid, it feels like every day things are slipping away. You're slipping away, and you think back to a time that you were lost. Thoughts disorganized, can't seem to dry your eyes, and chaos is collapsing from your mind. And you say that you're fine, but now you're out of.
저는 마이애미 커스텀을 운영하고 있는 이용세입니다. 닉네임은 돈텔즈고요. 커스텀 페인팅 아티스트로서 커스텀 페인팅 하고 있고요. 예, 주로 자전거 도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술 자격증 기능경기대회 심사위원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장이 어떤 건지,
아, 자전거 도장이라고 하면은 보편적으로 타는 이제 생활 자전거는 아니고요. 동호인들이 타는 이제 고가의 자전거를 도장을 하는데 보통 한 오십만 원 내에 나오고요. 많게는 뭐 백만 원 내에도 나오긴 하는데, 타다가 이제 생기는 스크래치 같은 복원이나 아니면은 연식이 오래돼서 새 연식으로 디자인을 바꾸는 것, 그런 작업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커스텀의 어떤 뭐 성과나 아니면 대표님 개인의 성과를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저희가 작업한 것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영화 국가대표 스키점프 헬멧 디자인을 도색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실제 스키점프 선수들의 헬멧 도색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일본 도쿄의 한국대사관의 내부 아트 페인팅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에 초청되어서요, 라스베가스 세마쇼라고 하는 하우스 오브 칼라 페인트 회사의 소속 아티스트로서, 아네스트 이와타의 소속 아티스트로서 세마쇼에서 시연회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 대표님처럼 고급 어떤 도장 기술을 갖고 계신 분이 왜 자동, 아, 자전거 도장을?
와이프가 된 전 여친이 자전거 의류 회사에서 일했었는데, 그때 이제 동호인들의 이제 소개를 받고 처음 자전거 도색을 해준 게 소문이 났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사대강을 만들면서 자전거 도로를 만들게 됐고, 갑자기 동호인들이 많이 늘어났죠. 그러면서 자전거 도장일도 어, 많이 늘어났고요. 지금은 예전처럼 이제 많이 하는 추세는 아니고 약간 고급화된 도장이 많은 추세라서 예전과는 많이 분위기가 틀려요.
그러니까 대학 입학 전에 최대 관심사가 어떤 것이었는지,
대학 입학 전에는 어, 로봇 개발자가 되는 게 꿈이었고요. 네, 대학 입학하면서 이제 현실적으로 바뀌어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애니메이터가 되겠다라는 꿈을 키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애니메이션 공부를 하였고요. 그래서 전공도 이제 일월일문학 멀티미디어 공학을 전공하면서 컴퓨터 그래픽도 같이 배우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하시는 이 커스텀 도장이랑 대학교의 어떤 전공에 어 이제 연관성이 그렇게 뚜렷하지가 않은데,
네, 대학 졸업 후에는 프로덕션에서 이제 영상 편, 영상 편집과 모션 그래픽 디자인을 했었는데요. 잦은 야근으로 우울증에 걸리면서 다른 직업을 찾다가 어, 영화 패스트 퓨리어스 투를 보게 됐어요. 거기서 이제 여자 주인공인 수키가 본인의 핑크색 에스 이천 차량을 에어브러쉬 이제 그리는 장면을 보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어, 나에게 어울리는 활동적인 이제 디자인 작업이다 생각해서 커스텀 페인팅에 이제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주변 어떤 부모님이나 친구들의 반응은 어떠셨나요?
아, 부모님의 반대가 좀 심했죠. 왜 그런 더러운 일을 하냐, 먼지 날리는 그런 직업을 하냐, 몸에도 안 좋고 깨끗하게 컴퓨터 앞에서 일하면 되는 건데. 하지만 저는 저희 꿈이 있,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뭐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행을 하였고, 부모님도 뭐 후에는 많은 지원을 해줬습니다.
도장 초보자로서 어 이제 어떤 배움을 갈고 닦으실 때 뭐 어려웠던 부분들, 그리고 기억나는 에피소드들이 있으면.
사실 저도 도장을 처음 배웠, 배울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누가 옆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어깨너머로 배우거나 아니면은 약간 뜬구름 잡는다는 듯이 이렇게 알려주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를 찾다가 그곳에서 뭐 한두 명이 이제 조금씩 알려주었는데 그것도 많이 부족했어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직접 도료 기술 자료집을 찾게 되었고요. 기술 자료집을 한번 읽어보니까 이제 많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힘든 일을 계속 어릴 때부터 하셨잖아요. 버틸 수 있는 원동력 같은 게 좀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초반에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바닥에서 최고가 되어야, 되어야지 하는 열정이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반반인 것 같아요. 이제 도장업계에 약간 교육자로서의 책임감도 있고요. 앞으로 올라올 후배들을 위한, 후배를 양성해야 될 그런 책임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자동차 도장 관련 카페를 운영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네이버에 고급 자동차 도장기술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정보의 공유를 목적으로 하고요. 두 번째는 교류의 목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카페를 직접 이제 운영하시게 된 어떤 계기도 있으실 텐데,
우리 도장인들이 제일 모르는 것들이 신제품 소식이거든요. 이 신제품을 많이 접함으로써 자신의 이제 도장 기술을 많이 발전할 수 있는데 그런 정보가 많이 부족해요. 그리고 중점적으로 생각한 게 뭐냐면은 뭐 신제품의 정보를 주는 것도 있지만은 도장 초보자들이 저희 카페를 통해서 페인트 회사 교육, 광택 교육 등 많은 교육 기회를 접할 수 있는 것이 도장인들의 이제 기술 향상을 위해서 교육 기회를 많이 주는 것이었습니다.
즐거웠던 에피소드 혹은 되게 어, 뿌듯했던 에피소드가 있으면 하나 좀.
아, 영화 국가대표 헬멧 작업을 하면서 직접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에 납품하러 간 적이 있는데요. 스키 점프대 정상에서 제가 작업한 헬멧을 쓴 선수들을 보고 있으니까 아, 저도 국가대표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때 많이 뿌듯했습니다.
지금 그러면 그 미국에 반해서 한국의 어떤 도장 문화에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